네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배경 색상 같은 경우에는 그라데이션 채색을 해줄 건데요. 방사형으로 채색을 해볼게요. 이렇게 가운데 형태로 방사형으로 되는 그라데이션 옵션을 선택하고, 색상 같은 경우에는 기본 색상에서 선택을 해줬어요. 이 색상으로 선택을 해줬고, 안쪽은 그냥 흰색이어도 상관없을 것 같고, 아니면 앞에서 선택했던 이 색상을 기준으로 해서 다른 색에서 아주 흰색에 좀 가까운 컬러, 이 톤으로 한번 선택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원도형을 삽입을 해주고요. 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외벽선을 흰색으로 좀 지정을 해볼게요. 그리고 이건 역시도 채우기에서 좀 그라데이션 채색을 해줘서 입체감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고자 합니다. 이런 타입으로 선택을 해봤고요. 색상이 좀 너무 어둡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나 중지점을 삭제를 해주고, 제일 진했던 어두웠던 색상을 삭제를 해주고 이렇게 채색을 해봤어요. 그리고 그림자 효과도 우측 하단으로 좀 살짝 아주 은은하게 좀 넣어보겠습니다. 투명도를 높이고 흐리게 값도 좀 높이고요. 그래서 있는 듯 없는 듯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요. 그 다음으로는 선을 이용하셔도 되고, 아니면 이쪽에 기본 도형에서 보시면 이 도형 있죠? 마킨 원호라는 도형을 활용하셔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마킨 원호라는 도형을 한번 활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운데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. 요거를 3개 정도 좀 이어줄 거예요. 그래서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 이런 식으로 되게끔 해서 회전을 상하 반전을 통해서 회전시켜주고 이렇게 위치를 맞춰주는 거죠. 이렇게. 그리고 이 같은 경우에도 위치를 맞춰서 이렇게. 그리고 세 개의 도형은 병합을 시켜 주셔도 되고, 아니면 그룹으로 지정을 해 주셔도 되고, 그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가장 핵심이 되는 건 그라데이션이거든요. 그래서 요 그라데이션 채색이 좀 컬러감 있게 또 하나의 개체로서 좀 더 통일감 있게 비춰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생각하면서 작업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일단 편의상 병합을 시켜주겠습니다. 병합을 시키고 얘 채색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 색상을 이용해서 해줄 거예요. 앞에서 방사형 그라데이션이 있는데 일단은 색상부터 좀 선택을 해볼게요. 그리고 얘는 이 색깔, 그래서 얘는 앞으로 배치를 해주고 요 사이사이에 들어갈 수 있게끔 위치를 맞춰서 넣어주면 이런 느낌이 나겠죠. 그래서 이 위치, 색상의 위치를 좀 바꾸고 싶다 그러면 선형이 유리할 수도 있고 또 중심점의 위치를 바꿔주는 것으로서 그 컬러감이 돋보일 수 있게끔 해줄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게 됩니다. 사실 굉장히 간단한 작업이잖아요. 그래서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고, 결국은 기본 도형들 그리고 그라데이션 채색이 핵심이라는 것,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쉽게 아주 멋있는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다이어그램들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